배종훈 지휘자가 지휘하는 대한민국 국군교향악단 연주로 UN 참전용사 추모 평화음악회 문을 열었습니다. 충성! 반갑습니다. 상병 이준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지혜입니다.
올해는 6.25 전쟁이 발발한 지 61년이 되는 해죠.
네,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나긴 했지만 6.25 전쟁 이후에 정말 우리 민족, 우리 국민들은 오랜 시간, 참 힘든 시간들을 지냈습니다. 하지만 훌륭하게 극복을 해냈고 이제는 전 세계 그 주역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네.
6.25 전쟁의 UN 참전은 UN 창설 이후 처음으로 자유와 평화를 수호하기 위해 했던 활동으로 세계사적으로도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UN의 기본 정신에 입각해서 미국을 비롯한 16개국이 전투 병력을 파병했고요. 5개 국가가 의료 지원단을 보냈고 또 40여 개국이 물자를 지원해줬습니다.
목숨을 걸고 자신의 젊음을 바쳤던 국군 장병 여러분들과 그리고 UN 참전국가 참전 용사분들의 숭고한 희생은 우리 역사 속에 깊이 남을 것입니다.
네, UN 참전용사 추모 평화음악회. 오늘 이 자리에는요, UN 참전용사 여러분과 유가족들, 그리고 21개국 대사 여러분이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UN 참전용사 추모 평화음악회. 오늘 이 시간은 제66회 UN의 날 그리고 UN 가입 20주년을 맞아서 UN 참전용사분들의 도움에 감사하고 자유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바친 수많은 이름 없는 영혼들을 기리는 뜻깊은 시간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UN 연합군 21개국의 참가국 국기가 입장하겠습니다.
UN 참전 21개국의 국기 입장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참전 용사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전쟁은 씻을 수 없는 큰 상처를 남기죠.
네, 그리고 그 상처는 오랜 기간 남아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괴롭게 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모르는 어느 곳에서 전쟁의 총성이 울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죄 없는 사람들이 쓰러져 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하지만 그 누구도 상처받아서 괜찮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 폭력이라는 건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다는 거 기억하면서 이 세상에 다시는 전쟁이라는 게 없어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전쟁으로 입은 상처 때문에 지금 이 순간에도 힘들어하고 있는 모든 분들의 마음을 또 그 마음에 진정한 평화가 깃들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번 무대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용기와 사랑의 메시지를 전할 분을 모셨습니다. 정말 많이 좋아하시는 분입니다.
네.
인순이 씨의 무대입니다.
네.
계속해서 이어지는 무대는 트럼펫 신동 박고은 양과 옌스 린더만이 함께하는 무대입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UN 참전용사 추모 평화음악회 66회 UN의 날을 맞아서 용산 전쟁기념관 평화의 광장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지혜 아나운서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네.
이후에 들려드릴 노래와 연관이 있어서 그러는데요.
예.
혹시 모정이라는 영화 보시거나 기억이 나시나요?
모정, 굉장히 오래된 영화로 알고 있는데 저는 못 봤거든요.
예. 그죠. 저 역시도 당시에 너무 어려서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는데요.
네. 네.
영화 모정에 관련된 노래입니다. 영화 모정에서 특히 여주인공의 애인이 미국 종군기자로 나오는데요.
네.
6.25 전쟁의 종군기자로 파견됐다가 안타깝게도 죽음을 맞이한다는 내용의 영화이고요. 그 영화의 슬픈 멜로디의 주제가가 아주 인상적이었던 영화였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그 영화 모정의 주제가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잊을 수 없는 추억 속의 영화 음악. 우리 팝페라 가수이자 얼마 후에 이제 전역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국군 병장이신 박완 씨의 음성으로 청해 듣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이번 무대는 오늘 연주를 위해서 특별히 한국을 찾은 세계적인 첼리스트죠. 웬신 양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계속해서 비엔나 필하모닉의 클라리넷 솔로이스트 마티아스 쇼의 무대입니다.
국군교향악단은 지난 2월 창단한 이래로 정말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국내 4기 진작과 국가적인 행사의 지원, 대민 문화봉사, 그리고 군사문화 외교 사절로서의 역할 아주 열심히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지난 9월에는 6.25 전쟁 참전국 순회 연주의 일환으로 첫 번째로 미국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친 바 있는데요.
네.
특히 지난 미국 공연에서는 전 세계 교향악단 역사상 최초로 미드웨이 항공모함에서 성공적인 공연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당시에 참여해주신 참전용사분들 그리고 한인 동포 여러분, 미국민 여러분들께서도 큰 감동을 받으셨고요. 기립박수를 이끌어내기도 하였습니다.
네. UN 참전용사 추모 평화음악회 UN 가입 20주년과 제66회 UN의 날을 기념해서 함께 했습니다. 이 자유와 평화라는 것은요, 정말 모든 인류가 원하는 가치겠죠. 전쟁 없는 세상에서 행복하고 평화롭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은 아마 우리 모두가 같은 마음일 겁니다.
그렇습니다. UN 참전용사 추모 평화음악회 오늘의 마지막 무대, 배종훈 지휘자가 지휘하는 대한민국 국군교향악단의 무대를 큰 박수로 청해 주시기 바랍니다.